제자반 이십오 기, 사역자반 이십삼 기 반장 정재욱 집사입니다. 어, 시간 관계상 개인 간증은 좀 안 될 것 같고요. 이번 이 년간 그 제자 사역 훈련을 하면서 그 경험과 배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먼저 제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면, 저는 자그마한 학원을 운영하는 학원 강사입니다. 오후 늦게 밤늦게 일하기 때문에 어, 오후반인 바울반을 못 들고요. 오전반 마리아반을 들 수밖에 없었거든요. 근데 들어보니까 여성 아홉 분만 계시고 저만, <laughs> 저만 남자더라고요. 저만 남자로 제자 사역자반을 이 년간 보냈습니다. 한 번은 이제 박대성 집사님께서 우와 좋겠다 이렇게 하시는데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일단 연, 여성 단톡방에는 이모티콘 필수고요. 그 카카오 이모티콘 월 정기 결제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점심 식사를 또 하는데요. 그 시그니처 반찬 정도 하나는 가지고 있어야 되거든요. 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이제 간증을 나누는데 수업, 수업 시간에 보통 한 시간 약간 넘어요. 그러니까 재미없는 여자 말을 한 시간 동안 들어내는 기능이 있어야 입안에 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입안 들면서 아, 주여 저에게 왜 이런 시련을 <laughs> 주시나이까 하면서 예, 시작을 했거든요. 그 마리아반은 한명주 사모님이 이제 목자신데요. 처음에 강조한 건 중심이동이었거든요. 여기서 중심이동이 뭐냐면은 세상이 먼저냐 신앙생활이 먼저냐 요건데, 그래도 제가 그 교회를 좀 많이 다녀서 그나마 헷갈리지 않을 줄 알았는데 막상 훈련을 받아보니까 제가 얼마나 세상 중심인지 많이 깨달았거든요. 그 먼저 사모님께서 그 성경 읽기 반을, 그 단톡반을 운영을 하십니다. 이제 여기 저 단, 이 방에서 저는 참 많이 배웠거든요. 저, 어, 하루가 가기 전에 사모님이 이제 단톡방에 그 행거를 올려야 됩니다. 예. 그래서 최소한 안 읽어도 완료 이런 걸 이제 글자로 올려야 돼요. 근데 한 번은 사모님이 몸이 안 좋으셨는지, 아니, 그 다음 말씀을 올려주셔야 되는데 그거 안 올리시고 주무셨는 거예요. 그 내가 뭘 잘못했나. 그, 그때부터 느꼈습니다. 야, 말씀이 이게 소중한 거구나, 이게 갈급하구나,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한번, 한번 그냥 실수로 그 새벽에 올리셨거든요. 또 여기 매일 읽기, 그 성경 읽기도 힘든데 날샘 큐티가 추가로 추가됐고요. 그 제자훈련 본교재가 있는데 그거 예습 안 하면 그 벌금이 또 있거든요. 그다음에 성경 관련 도서 그 열여섯 권이 있는데 거기다가 성공함성 육십네 개를 매주마다 중첩적으로 이렇게 쌓아 나가서 외워야 되거든요. 그러니 어쩔 수 없이 제 하루 중에 시간을 비집고 쪼개고 막 끼워 놓고 이 하루 이 과제를 완수해야 되니까 방법이 없더라고요. 그 저는 학원 강사인데 숙제를 안 하면 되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숙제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휴대폰을 예, 이게, 이게 문제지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어 단식을 완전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휴대폰을 완전 안 보고, 안 보는 방식으로 했, 했고요. 그 오전에 성경 읽기 한 세 시간 정도 큐티 돌렸고요. 점심에 날샘, 저녁에는 성경 관련 도서를 읽었습니다. 정해진 시간에 기도 훈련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학원 가서 이제 그 거기서 또 이, 이 기도 훈련을 하고, 지금까지 하니까 거의 이 년 정도 되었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 그 루틴이 되어가지고 순조롭게 돌아가거든요. 한 번은 수업 중에 사모님께서 질문을 던지셨는데, 어, 제자 훈련을 하려면 일 대일이 가장 중요, 효율적이겠죠. 근데 왜 이렇게 소그룹으로 쪼개 놓았을, 아니, 소그룹으로 묶어 놓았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던지셨거든요. 그 이 년간 스타일이 안 맞는 그 사람과 여성도들과 시간을 보내면서 수업 시간마다 그 각자의 간증과 고백을 통해서 뭔가 깨닫기, 깨달음이 오더라고요. 아, 누구나 다 자기 하나님을 만나고 있구나. 아, 또 누구나 다 자기 신앙만큼은 남에게 꿀리지 않고 최고로 여기고 있구나. 아, 이 누구나 다 자기 신앙을 드러내고 인정받고 싶어 하구나. 이걸 느꼈거든요. 그 정말 신기한 건 근데 자기 하나님만큼은 소중히 여기고 자랑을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남의 하나님만큼은 관심이 없거나 그 심지어 <laughs> 무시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내가 왜 미경혜진 집사님의 그 하나님 스타일을 이해 못하고 또 세아나 미정이나 정희 집사님의 하나님 방식을 알지 못하고 또 미숙이나 지선자매의 엠지, 그 하나님 좀 엠지삘이 나더라고요. 그, 왜 이런 하나님들을 왜 이렇게 다른 하나님을 만나고 있는지 좀 이해가 안 됐는데 어느 순간 깨달음이 딱 오는 거예요. 우리 모두 다 하나님을 증거하고 있지 않는가? 그렇다면 그 증거 방식이 내 마음에 안 들고 또 서툴다 알고 또 내가 생각하는 기준에 맞지도 않고 이상하게 보여도 각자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있고 또 경험하고 있으니까 서로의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이 맞지 않겠는가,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 말의 덕을 세우는 사람을 공부하면서 교회에서 상처받는 말로는 그 지적하고 정죄하는 말이 가장 많았고요. 힘이 되는 말은 서로를 인정해주는 말이었습니다. 그 인정해주는 말은 보통 이런 건데요. 어, 마담니 그 조기명, 어, 조미경 집사님은 총여성교회 총무로 일하고 있습니다. 성품도 곱고 얼굴도 곱고 참 잘 섬깁니다. 얼굴도 곱고 이렇게 딱 넣어줘야 돼요. <laughs> 강희진 집사님은 할렐루야하고 그 샬롬 반주 넣고 있거든요. 창원에서 여기까지 한 시간 걸리고 버스를 두 번, 세 번 이렇게 갈아타야 돼요. 근데도 마음씨도 곱고 서로 간에 완충 역할도 잘하고 온유함도 있고 열정도 있고요. 그리고 해, 저 뒤쪽에 해맑은 그리고 우리 세아자매 드림투 교사로 일하고 그 사역자반 총무고 예배부에서 또 섬기고 있습니다. 성격이 좀 털털하게 보여도 알고 보면 여리고 순수하고 그 모임의 활력소가 되는 역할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억지로라도 그 인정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겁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요.
그 이번 여성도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깨달은 건 그 여성도 사역의 중요성인데요. 보니까 여성도 가까이서, 그러니까 지하에서 같이 뭐 이렇게 음식도 하고 설거지도 하고 하면서 느껴봤는데 여성도의 사역이 크게 눈에 띄지 않는구나. 그리고 두 번째, 손이 많이 가는구나. 그리고 보, 보이지 않는 노력과 수고에 비해 인정을 참 못 받는구나. 모르는 사람이 참 많겠구나. <laughs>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직접 체험해 보니까 정말 달랐고요. 그 다음에 또 특히 다음 세대를 위한 여성도의 정말 중요한 사역이 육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씨티에스 보고서에 보니까 현대 교회에서 가장 많이 교회를 이탈하는 세대가 삼십 대와 사십 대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첫 번째가 육아였고요. 육아 자체가 신앙생활의 걸림돌이 된다라고 이게 발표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년 우리 단톡방이 있거든요. 그 사역자반 단톡방이 있는데 뭐 이 년 내도록 하린이가 어젯밤에 열이 안 떨어져요. 혜안이 병원 들렀다 갈게요. 찬양이 폐렴 때문에 병원에 입원해 있어요. 기도 부탁해요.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단톡장이 정말 그 아동 종합병원도 아니고 이 년 내도록 남자가 보기에는요 너무 당연한 건데 왜 저러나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우리 단톡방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침부터 걱정하고 기도하고 고민을 나누고 그 순간 아, 다르구나. 아, 그걸 깨달았고요. 남성교회에서는 우리 아이가 아파 이런 거 안 올라옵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감사하고 도전하게 만든 건 우리 미정 집사님, 정희 집사님, 미숙자매, 지선자매, 신희 사모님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자녀를 양육하고 이 점에 대해서 정말 애쓰고 있었고, 때로는 병원 들렀다가 이제 늦게 오는 경우도 있고, 어, 어떨 때는 아이를 옆에다 <laughs> 앉혀놓고 수업을 같이 하기도 했었거든요. 어찌 보면 서준이, 찬양이, 하린이, 유준이 다 사역자반 동기들입니다. 예, 이런 와중에 그 곳곳에서 또 봉사를 하고 있었고요. 또 이번에 사역자 훈련에서는 좀 색다른 은혜가 있었는데요. 그 목사님한테서 정말 가까이에서 바로 옆에서 이제 성경 말씀을 이렇게 풀어주시고 하는데 정말 제 마음에서 뜨겁지 아니하던가 그 말씀 있잖아요. 와, 정말 뜨거웠거든요. 개인적으로는 책을 많이 보면서 그 씨에스 루이스, 팀 켈러 목사님 진짜 좋아하는데 그분들은 다 천국 가신, 다 가 계신데 그 말씀을 배우신 중에 살아계신 분 중에서는 단연코 우리 강대일 목사님이 최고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 <laughs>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인정하는 말 많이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laughs> 제가 또 훈련 중에 그 목사님한테 배운 게 있는데 목에 힘 빼라가 저한테 그렇게 와닿았거든요. 그 목에 힘 빼라는 게 무슨 말인지 저 그러니까 신앙생활 하면서 정말 아, 이게 제가 약한 부분이었구나를 깨달았거든요. 획기적인 변화를 가게 했던 말씀이 목에 힘 빼라는데 신앙생활 하면서 이상하게 그 자존심이 있고 또 쓸데없이 그 부서 간의 경쟁심이 있는 걸 보면서 어, 또 신앙생활 하면서 왜 남을 보이게 하는 그 보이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시선을 의식하고 세상의 잣대로 이렇게 신앙이 변질되는 걸 느꼈는데요. 그때 뭐 교회일도 좀 하면서 저같이 호산나 총무라는 자그마한 완장이라도 차면은 쓸데없이 그 목에 힘들어가고 그, 그 참 아무것도 아닌데 목에 힘들어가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목에 힘 빼라 이 말씀은 아마도 그 자기 중심성의 교만한 힘을 빼는 거고, 또 상대방의 그 믿음의 높이를 맞추는 과정이고, 또 속도가 다 다를 수도 있으니까 서로 간의 열심의 속도를 조절하는 과정이고, 또 서로의 다양한 사역 방법을 조율하는 거고, 또 서로를 성령께서 주신 마음으로 그 이해하는 열쇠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또 하나 더 하나, 어, 목사님께서 또 일깨워 주신 게 하나가 더 있는데, 우리는 신앙 공동체며 권속, 즉 가족이다라고 하셨거든요. 여기서 가족 같은이 아니고 가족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소중한 동역자들이자 가족들을 좀 많이 만났습니다. 더 친근하게 표현하면 소중한 자매님이 아니고 진짜 여동생들을 만났거든요. 목에 힘 빼고 나니까 뭐 목사님이 친형님 같고 사모님이 친누나 같거든요. 솔직히 어, 이번에 침례교회 표어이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어쩌면 우리의 신앙생활과 사역을 하면서 서로가 상처를 줄 때도 있을 거고 또 어쩔 때는 또 상처를 받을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어, 그게 신앙 인격의 그 연단 과정이고 합심해서 선을 이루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 년 전에 우리 모두가 모여서 아픔과 상처로 가득한 간증을 나누며 그때 펑펑 울면서 마음을 나누던 그때가 생각납니다. 그때가 수업하고 나서 두 번째 시간이었는데 거의 두 시간 내도록 서로가 펑펑 울었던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훈련이 끝나는 지금 무렵 지금 지선자매의 얼굴과 미숙자매의 얼굴, 그리고 미정과 정희 집사님의 밝아진 얼굴을 보면서 정말 무엇을 배웠고 무엇을 깨달았는지, 그리고 마음속에 누가 계신지 우리는 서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딸을 아침마다 세화여고까지 태워주는데요. 어느 순간 딸에게 매일 축복 기도를 해주는 제 모습을 보면서 와, 내가 진짜 많이 바뀌었구나 상상도 못했습니다. 그 이제서야 왜 이 훈련의 자리로 부르셨는지 이제 이해가 됩니다. 제 환경과 현실은 이 년 전이나 지금이나 바뀐 건 없습니다. 다만 치열해야 현실 속에서, 현실 속 매몰에서 벗어납니다. 예수를 소망해야 세상을 이깁니다. 진해침례교회 제자사역자 훈련은 오래된 전통만큼이나 훈련 수준이 상당히 높습니다. 훈련을 받지 않으셨거나 받았더라도 아쉬움이 있는 분들은 훈련을 받으시면서 하나님께 푹 빠져보십시오. 미경, 혜진, 세아, 미정, 정희, 미숙, 지선, 신이, 그리고 저 제자사역훈련 이십오 기 그리고 사역훈련 이십삼 기 훈련생 모두는 경건생활을 올바로 이끌어주신 한명주 사모님과 많은 시간과 공적이든 사적이든 많은 시간을 같이 해주면서 아낌없는 조언을 해주신 강렬 목사님께 그 열정과 사랑과 가르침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교회가 공동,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섬기고 또 사명 감당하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끊임없이 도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깨닫게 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이 년 동안 동행해 주시며 천국 소망 이룰 때까지 동행해 주실 진정한 동역자 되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높여드리며 간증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